알라스콩처럼 한번 올라와 보실래요? 하나. 이때 보면 지금 올라가는 힘이 등이 잡혀서 이거 전체가 허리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이 아니라 억지로 당겨서 힘으로 올라오는 느낌? 올라오세요. 하나. 했을 때 더 이거 그다음 목 일자. 아니 여기 돼요. 올라오고 아니면 한 손만 잠깐 바닥 짚어봐요. 완전 바짝 올라와요. 왜 더 줄었대요? 다시 손 좀 줘봐요. <laughs> 유연하신데 홀풀씨? 예.
허리 안 유연해.
둘. 거울 봐봐요. 지금 배가 훨씬 사실 떠야 돼요. 왜냐면 손으로 짚고 다시 올라와요. 이게 이렇게까지 올라와야 돼요. 더. 이걸 스트레칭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올라오세요. 등 느껴봐요. 등. 지금도 약간 여기 힘이거든요. 여기 견갑골 내려놓고 네. 여기 꼬리뼈에서부터 척추. 머리는 이렇게 돼요. 이게 이렇게 나가게 해요. 지금. 지금 약간 이렇게 목으로 잡고 있거든요. 여기 편안해요. 여기가. 네, 이렇게. 이거 하고 할 거예요. 자, 올라올게요. 시작할 거고 그거 말하고 싶었어요. 좀 더 위쪽에서 우리 지퍼 채울게요. 넣지 마시고 그냥 위로. 하나, 옆모습 봐보세요. 체크. 목도 세워줍시다. 그렇지, 목이 세워야 돼. 편안하게. 하나, 여기가 벌어지는 느낌 안 나게. 옆모습 봐보세요. 솔직히 여기 벌어진 거 짧게. 그렇지. And plié. 좀 더 세워줄까요? 데미. 발등. 여기를 진짜 이렇게 세워주는 느낌. 골반뼈 여기 잡아요. 이거 일자로. 자, up. 이 뼈 자체가 수직으로 서게. And up. 좀 뒤로 가면 안 돼요. 2번 데미. 네 카운트. 팔 안쪽. And 그렇지. 하나. 밑에서부터 딛고 올라오기. 팔 안쪽 뻗고 사이드. 여기 좀 더 얘가 좀 여기 있어. 솔직히 여기 아니고 여기 있어. 반대. 이거 세워줘야 돼. 여기가 위, 여기가 위. 그렇지. 4번. 하나, 둘. 자, 손으로 잡을 거야. 여기가 위. 얘 아니고 얘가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되겠죠? 여기 있었어요. 생각보다 밑에. And plié. 여기 아니고 여기. 여기 아니고 얘는 들어가요. 여기가 일자. 여기 그렇죠. 얘 아니고. 그렇지. 그렇죠. 맞아요. 자, 2번도 내려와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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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하나. 여기는 허리예요. 허리 나란히. 그렇지. 넣지 않아요. 그냥 등 좀 더 앞. 그럼 two and 셋. 앞에 올라와서 위. 팔꿈치 열어주세요. And 알라스콩. 자, 이거 어깨. 팔이 여기 안쪽이야. 여기가 쓰고. 그리고 목도 진짜 여기. 그쵸? 이렇게 축. 쑥쑥. 자, 다리 힘은 도와주는 역할이고요. 아랫배, 엉덩이, 배, 허리. 앞으로 휙 말지 말아요. 지금 많은 거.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잡고 계셔야 돼요. 잡아야지 진짜 얘가 타고 가서 머리까지. 좋아요. 지금 good.
팔 안쪽 손목 펴고 동그랗게. 하나. 지금 좋습니다. 더 세워줄게요. 뭐 이마 더. 그렇지. 쭉, 옳지. 꼭 있어야 돼요. 후, 마무리. 좋아요. 제자리 등. 여기가 안 올라간다. 이, 자, up. 그러니까 여기를 올라가는 힘으로 서야 돼요. 하나. 여기가 들어올려서 다운. 올라가죠. 그대로 그대로. 쭉. 그 힘으로 바로. 이렇게 더 끌어올리니까 따라 올라가야 돼요. 근데 그게 머리까지 연결돼야 돼요. 제가 들고 있던 게. 더, 더. 오, 여기 말고, up. 네 개 옆에. 이, 하나, 여기, 둘, 셋, 넷, 다섯, plié, up. 여기. 잠깐만, 척 한번 해보세요. 어? 여기, 이렇게. 이거 든 게 이렇게 가볍게 돼서 쭉 올리 나가야 돼요. 그래서 얘가 여기 등 내려놓으면 여기가 겨드랑이가 열려요, 이제. 그쵸? 그 힘으로 들어서 네 번째 손가락 위에서 뻗어내요. 돌려서 뒤꿈치로. 그렇지. 우리 발가락 하나 만드는 그 모양. 이거 up에서도 하셔야 돼. 맞아요. 그쵸? 그 힘으로 하나, 다운, 둘, 네. 얘가 오히려 세 번째 발가락 쪽에서 가려고 그래요. 계속 이제. 그래야 이 안쪽 위에 올라타서. 그 다음 allongé. 네, 지금도 안으로 가려고 그런다. 그렇지, 바깥쪽으로. 맞아요. 그렇죠. 여기 펴지는 힘 있지, 여기 골반. 열어서 골반 펴지는 힘으로 올려요. 계속 더, 더. 그렇죠! 맞아요! 지금 손 놓고 살짝 해봐요. 넘어갈 것 같으면 갈비를 잡아주시면 돼요. 둘, 계속 더 열어서 골반 펴지는 힘. 맞아요! 말지 않고 지금 잘했어요. plié 쑥쑥 갑니다. 앞에 5번. 자, 확 말리려고 그럴 거예요. 더. 그치, plié 할 때도 지금부터 그대로 쑥 했을 때 딱 펴져. 자, 이거 느껴지려고 할 때 더 열어. 말지 마요, 말지 마요. 그냥 위로만 계속 오히려 그 힘을 보내요. 쑥 한 번 더. 둘, 열어서 그냥 위로만. 그렇지! 그게 딛는 힘이에요. 손 놔봐요, 살짝. 왜 갑자기 주저앉을까요? 뒷다리가 말려서 그렇겠죠? 그럴수록 더 여기 펴주기 저랑. 더 펴서 그 힘으로 올라가요. 그 느낌이에요. Allongé. 더 조금 더 여기 닫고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운. 그렇지. 더 발바닥 위에 자꾸 떠 있는다고 생각하시면서 골반 기준으로 그냥 말지 말고 그냥 똑바로만 드시고. 맞아요. 맞아요.
지금
지금, 되게 잘했다, 지금. 근데 거기서 그대로, 한번 그대로 해줘봐요. 지금 되게 잘했거든요? 저는 이제 얘가 그럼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이게 프로. 잘했어요. 이게 프로. 이게 가장 높은 위치.
여기가 엄청 아픈 게 아파야 되는.
밑에 엉덩이가 아프세요?
네.
그럼 잘한 거예요. 거기 아니고. 그쵸? 계속. 허리도, 머리도. 코인 계속. 근데 눈, 눈, 눈. 그치? 그치? 한 번 더요. 코인 계속. 숨 쉬어요. 여기! 마지막! 눕지 마요. 눕지 마요. 이렇게. 여기. 이거.
이 힘, 제가 계속 이거 미는 거 있죠? 이게 진짜 이 요추 허리가 진짜 중요한데 여기가 안 그러면. Up, 탁. 한 번 더 plié. Up, 탁. 자, 엉덩이 제자리 하시고 갈비 닫고 목 편안. 그렇지. 그래서 각자 방향으로 그냥 편안하게 우리 allongé 하듯이 뻗어요. 위아래 양옆, 위아래 양옆 계속 생각하시고 축축해짐으로 둘, 셋, 한 번 들었다가 쑥쑥. 그치, 가장 높게 섭시다. 뒷발도 딱 뻗어주는 느낌, 힘 말고 열어서 그냥 뻗어요. 이렇게 뻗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그렇지, 그렇게. 마무리. 자, 앞에 2, 하나, 둘, plié, plié, 수, 앞에 피치, 앞에 plié, 수, 스님, 후, 둘, plié, 수, 사이드 허벅지, 뻥, 하나, 둘, plié, 뒤로 나란히 가슴. 앞에 펀치, plié, 수, 눕지 말고, 눕지 말고, 이것만 무조건 이렇게 펴준다. 얘만 뒤로 안 가도 잘하신다, 지금. 어디가 안 그렇죠, 여기요. 맞아요, allongé. 탁, 그래서 아까 제가 여기만 하는 데만 올라가면 돼요. 거기에 그럼 내려와서 이렇게 따라라라. 그렇죠, good. 오, 오늘 짧게 센터. A 샤플 en face로 4개, 천천히 하나, 천천히, 천천히. 둘, 이때 저랑 가장 크게 섰던 거 셋. 여기 머리 들어야 돼. 돌면서 하나, 여기 좀 더 들어주세요. 그렇지. 둘, 그렇지. 얘, 호, 그렇지. 들어, 넷, 4번, 2, 하나. 아, 여기 아니고 둘, 셋, 5번 plié 쑥쑥. 갑니다. Plié swivel, 랑빵빵빵. 그대로 있어봐요. 이게 항상 보고 그 영상 볼 때마다. 여기. 그쵸? 그 힘들지 않아요? 4개, 2, 천천히 하나. 자, 목도 더 뒤에서 둘. 여기 일단 정면 볼게요. 셋, 등 숙이지 않아요, 손씨. 넷, 돕니다. 2, 하나. 좋은데 아랫배에 넣지 말고 그냥 들어요. 위로, 넷, 4번. 이 머리 들어요. 그렇지. 여기 이마 들까요? 우리 여기 제 손가락 있는 곳. 그렇지. 셋, 에, 수수, plié, swivel. 어떻게 했더라, 견갑골? 거기서 배 제가 든다고 넣지 마. 그거 넣으면 오히려 뒤로 빠져. 위로 들어. 다 잘했어요. 기다려봐요. 이마 너무 잘했어요. 여기가 막 이렇게 쑤시 마. 손이? 쳐다봐요. 거기 아니, 그쵸? 얘가 안 열렸다는 딱 증거야. 끝까지 나가야지. 여기에요. 지금 잘했어요. 수수 3개. 2, 하나, 둘, 앙호, allongé. 여기 가서 겨드랑이 안 열리는 게 또 막힌다. 여기 열어야지. 힘 풀려야지. 열려야지. 여기 그래야 여기가 쫙.
안 밀고 같이? 맞아요, 여기야. 방금 못 봤어. Plié 쑥. 아까까지 토슈즈. 탁! Plié 쑥. 자, 등. 맞아요. 그리고 저랑 여기 어깨로 있잖아요, 이제. 네. 그 들여다보셔도 여기가 열린다 그랬어. 그래서 여기를 내민다 생각해봐요. 이렇게. 옆구리가 일자로 들어줄 거예요. 2, 위. 자, 다른데 지금 엉덩이 벌어졌어. 여긴 잘했어요. 에, 엉덩이 발 같이 위, and. 다시 뒤로 안 가요. 이 공중, 높은 공기에서 and, 위. 한 번 더, 한 번 더. And, 위. 그렇지! 이거만 해도 되는데요? Up! 갔어요. 자, 왈츠 갈게요. 이거 말해주고 싶어. 이것 때문에 여기까지 왔어요. 2, 하나. 지금도 뒤에 갔어. 안 도와줬어. 하나, and, 더, 둘, and, 셋. 괜찮아요, 괜찮아요. 들어 위로 마무리. 오케이. 이게 풀업. 차이점 알겠죠? 뒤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거. 그거 꼭 말해주고 싶었어가지고. 했어요. 지금도 열고. 네, 네. 여기가 자꾸 얘가 뒤로 가지 않아요. 여기가 이렇게 열려야 돼. 이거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등 여기요. 짠. 오, 이거예요. 솔직히 거기서 이제 거울, 그 뭐지, 관객 쪽으로 약간 더 보여주면 된다. 이렇게 내리면까지 가야지 이제 그 느낌이 더 나요.
이렇게.
여기서의 후. 맞아요. And 왈츠 시작. 딱! 자, 이거 안 중요해요. 느낌 좋은데 지금 중요한 건 이거 안 쓰려고 손을. 네, 맞아요. 여기 긁고. 얘만 해도 지금 라인이 충분히 나와. 이거 안에 이렇게까지 안 풀어도 여기 일단 등 제자리 하시고 여기가 늘어나. 이렇게. 여기 라인이 더 예뻐. 잘 봐봐요. 이거랑 이거보다 이렇게 너무 틀어진 이거보다 이렇게 잡고 여기가 제대로 늘어나면 훨씬 예뻐. 맞아요.
짠!
돌았다? 짠 했을 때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나와. 어깨 안 따라왔어요. 거기요. 짠, 짠, 짠. 여기 등 딴, 딴 눕는다, 눕는다. 오늘 포인트는 그러니까 풀업을 하시되 뒤로 밀리는 거를 자꾸, 그러니까 올라가는 방향이 다리가 올라가세요 하면 등이 뒤로 가시고 등이 올라가세요 하면 다리가 뒤로 가서 일단 그 느낌을 찾았던 거고, 특히 등을 오늘 조금 많이 했어요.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좋아요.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